책을 읽어주는 여자 박하사탕입니다. 여러분, 다시 예배를 꿈꾸다라는 책을 아신가요? 오늘은 그 책과 함께합니다. 예배학 개론을 통해 알게 된 이 책을 처음 만났을 때 표지가 평안함을 준다. 그것은 연두빛 잔디처럼 느껴진다. 그 책을 베개 삼아 누워 그분이 지으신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. 이제 단어 워십과 다시 예배를 꿈꾸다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온다. 변화가 없는 예배의 현실에서 이 글은 기대와 신선함으로 다가왔다. 그가 다시 예배를 꿈꾸다라는 저서를 쓰게 된 배경은 무엇이며 독자에게 예배를 통해 무엇을 전달하고 싶었던 것일까 궁금했는데 이 책을 읽게 되면 그 의문점들이 하나 둘씩 풀어진다. 주승중, 저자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해서 교회 홈페이지를 검색하여 찾아보았다. 그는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인자하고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제법 끌리는 목소리로 설교를 했다. 주승중, 그 이름 또한 독특하다. 저자는 현재 주한 장로교회 목사님으로 계시지만 전에는 장로신학대학교에서 오랫동안 예배학을 가르쳐온 예배학자이다. 가장 놀란 것은 내가 존경하는 주기철 목사님의 손자라는 것이다. 그런 그가 다시 예배를 꿈꾸다의 저자라는 점에서 이 책은 매우 건강하고 올바른 예배신학의 현장성과 실질적인 예배의 가이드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. 저자는 어떤 계기로 이러한 주제로 이 책을 썼을까? 독자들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싶었던 것일까? 궁금해지면서 책 세계로 빠져간다. 그는 다시 예배라는 단어를 통해 이 글을 읽는 독자의 마음에 반복되는 예배의 일상에서 다시 꿈을 꾸게 하며 예배로 이끈다. 핵심 키워드는 예배이다. 크게 세 가지 질문으로 나누어져 있다. 책 앞부분에서는 첫째, 어떻게 예배드려야 할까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루고 난 후 그렇다면 예배의 본보기, 처음 예배는 어땠을까에 대하여 두 번째에서 그 뿌리를 소개한다. 셋째, 예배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물음에서는 6가지의 답을 제시하고 있다. 이제 필자는 목차를 본 후에 1장부터 12장까지 요약하고자 한다. 더불어 필자의 서평도 함께 하겠다.